지금부터 TKS80의 기본 구성품의 설명과 조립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티로폴 제거와 호스 조립, 다리 설치 및 배송 단계에서 필요했던 핀 제거는 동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Riving knife를 교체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집진 후드로 바꿀 거고요. 우측에 보시면 톱날 교환 공구가 있습니다. 여기 정반 우측 아래에 있는 볼트를 풀어내시고 톱날 교환 공구 두 개를 빼냅니다. 두 개의 스패너 중에서 열려있는 스패너를 활용해서 테이블 insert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정반 위에 테이블 insert를 빼냅니다. 여기 보시면 초록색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작업자 쪽으로 당기시면 물고 있던 플레이트가 스프링에 의해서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때 riving knife를 우측으로 젖히신 다음에 다시 좌측으로 빼시면 됩니다. 금방 스프링에 의해서 밀려나왔던 플레이트 쪽에 숫놈의 핀이 두 개가 있고요. 여기 riving knife의 앞놈의 핀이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뺀 riving knife는 톱날에 table saw 좌측 아래 측면에 이렇게 꽂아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집진 후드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후면부로 가서 이렇게 빼내시고 분해 역순으로 핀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초록색 레버를 이번에는 밀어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집진 후드는 투명한 아크릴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 중에 명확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끝으로 insert를 뒤쪽부터 끼우신 다음에 눌러서 잠그면 집진 후드의 장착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집진 호스를 연결하겠습니다. 두 개의 호스 중에서 얇은 호스를 집진 후드에 꽂으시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작업 중에 빠지지 않게 잠깁니다. 그리고 굵은 호스를 기계 아래쪽 테이블에서 꽂으시고 잠그시면 마찬가지로 빠지지 않습니다. Y piece가 있는 부분을 집진기 연결하시면 집진 호스 장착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전원을 연결하시면 기본 구성품이 조립과 작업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앵글 스탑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테이블 아래에서 앵글 스탑을 빼내시고 이와 같이 측면에서 푸시고 뒤로 당기시고 그다음에 다시 잠궈서 공간을 확보하시고요. 자, 이와 같이 각도를 조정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그 각도를 주요 각도에서 멈추게 하는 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금은 켜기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0도로 세팅할 거고요. 그 다음에 잠급니다. 그리고 원하는 치수로 원하는 폭 작업을, 켜기 작업을 하시고 싶은 원하는 치수로 눈금을 맞추신 다음에 잠그시고 잠그시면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펜스를 뒤로 빼겠습니다. 3mm 이하로 얇은 목재를 켜셔야 되면 SawStop 기능이 반응을 해서 이와 같이 펜스에다가 타공을 하시고 스크류를 박아서 두께 19mm 이상 되는 목재를 보조 펜스를 더 만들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SawStop 기능이 활성화돼서 카트리지와 톱날을 교체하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보조 목재를 대신 상황에서 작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켜기 작업 이외에 자르기 작업에 대해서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원위치를 하고 레버를 푸시고 빼내신 다음에 반대쪽에서 꽂습니다. 그리고 간격 조정을 하시고 이와 같이 슬라이딩으로 루버와 같은 소재들을 커팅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켜기 작업, 자르기 작업을 동시에 작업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특별히 주요한 각도에서, 목공에서 사용하는 주요한 각도에서 스톱이 되도록 스토퍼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각과 둔각 작업을 할 때 별도의 썰매를 만드시지 않아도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까지 TKS80의 기본 구성품의 설명과 조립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